오늘은 일요일, 오랜만에 회전초밥집에 왔습니다. 한 접시에 천팔백 원이란 말에 들어왔는데 천팔백 원만 있는 게 아니라 사천 원짜리도 있었습니다. 스시를 너무 많이 먹어서 둘이서 육만 육천 원을 먹었네요. 맥주는 오백 씨씨인 줄 알고 시켰는데 삼백 씨씨가 나와서 당황스러웠고, 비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럴 바엔 잔치집 갈 걸 후회 막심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천팔백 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저녁에는 낮에 과소비한 걸 반성하고자 직접 요리를 해서 먹기로 결심했습니다. 된장찌개 할 거랑 생오이를 쌈장에 찍어서 먹으려고요. 요즘 오이랑 파프리카가 제철이라 아주 쌉니다. 상추에 밥 올려서 쌈장이랑 먹으려고 샀습니다. 낮에 과소비했기 때문에 고기 반찬은 없습니다. 저는 적상추는 쓴맛이 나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추처럼 생긴 상추를 사는 편입니다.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천이백팔십 원밖에 나오지 않아서 뿌듯했습니다. 된장찌개 요리는 이전 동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제일 쉬운 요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된장 두 스푼 넣고 풀고 야채 넣고 끓이기만 하면 완성이 되더라고요. 평소보다 야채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맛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된장찌개는 쌀뜨물을 넣어서 해보았습니다. 구수한 맛이 느껴지는 게 와이프도 많이 맛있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전에 한 거랑 다른 맛이 난다고 합니다. 영상 편집하다가 생각해보니 모르고 연두를 안 넣었네요. 연두 없이도 칭찬받으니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일요일 저녁을 보냈습니다.